주일 찬양 예배에 온라인으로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코로나의 시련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은 너희가 이런 상황에서도 너희 믿음을 지킬 수 있겠느냐, 이것이 아니겠습니까? 비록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지만 여러분들이 계신 처소가 어떠하든지 간에 닫힌 입술을 열고 찬양함으로 예배의 자리가 여러분의 그 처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임재를 소망하며 우리 찬양 드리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그날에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우리 선포하면서 고백합니다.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우리 다시 한 번 더 <clears throat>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가길 원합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오늘 우리에게 이 주일 찬양 예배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아마게돈의 그 전쟁에 대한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2절로 16절까지 말씀 찾아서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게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아마게돈 전쟁에 대하여 다시 하나님 말씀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한번 오늘 주일 아침에 우리가 살펴보았던 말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 세 영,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적 삼위일체인 이 세 영이 왕들을 모으는 장면이 묘사되어지고 있습니다. 이걸 생각하면서 자, 세 영이 왕들을 모아서 전쟁을 준비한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세 영이 눈에 보이는 왕들을 준동하여 전쟁이 일어나게끔 그 역사의 배후에서 조종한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한번 오늘 아침에 살펴봤던 말씀과 연결시켜 봅시다. 자, 두 세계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세계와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세계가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세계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차가 움직이고 있고 실물 경제가 막 돌아가고 있고 주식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고 부동산 문제도 그렇죠. 이 부동산 문제로 얼마나 많은 논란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까? 뿐만 아니라 취업의 문제, 우리 눈에 보이는 분명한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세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절대 간과하지 말아야 할 세계가 분명히 존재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라는 것입니다. 자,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도 지금 막 돌아가고 있습니다. 무언가 지배하고 있고 무언가 지배당하고 있고 무언가 질서가 있습니다. 무언가 묶고 있고 무언가 풀리고 있고 무언가 준비되어지고 있고 무언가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이 눈에 보이는 세계를 통제하고 장악하고 영향을 미치고 지배한다는 것입니다. 이 가장 극단적인 예가 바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하고 존재하고 강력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자, 영국의 실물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20%까지 떨어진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영국의 모든 실물 경제가 꽉 묶여버린 것입니다. 아니, 영국은 차지하고서라도 우리나라가 지금 어떠합니까? 우리가 왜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드립니까? 왜 우리가 이렇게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까? 왜 프랜차이즈 카페는 테이크아웃만 되고 왜 일반 음식점이 영업시간이 9시까지로 제한되고 있습니까? 이 눈에 보이는 모든 세계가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하여 영향을 받고 있고 지배당하고 있고, 여러분, 눈에 보이는 세계만 인정하겠다라고 이야기되어지는 게 바로 유물론이고 공산주의 사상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유물론과 공산주의 실패를 역사를 통해 지금도 계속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는 엄존합니다. 강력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는 영과 혼과 몸이 있습니다. 영과 혼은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이 육의 몸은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자, 성경 어디에 써 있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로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그러므로 나에게도 눈에 보이는 육의 몸이 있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혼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이 있습니다. 자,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혼은 나의 감정과 지성과 의지일 것입니다. 반면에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영은 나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 바로 성령님이 내주하시는 곳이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눈에 보이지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눈에 보이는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의 영은 우리의 육을 통제하고 장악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영이 먼저 살아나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영이 먼저 일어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 반응하셔야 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영만큼은 눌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영이 눌리면 엉뚱한 결정을 해버리게 되고, 영이 눌리면 우리의 신앙 자체가 흔들려 버리게 됩니다. 코로나의 시련이 점점 길어지고 있고 마치 긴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 것처럼 암담하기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것을 여러분에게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장 놀랍게 조국 교회들을 새롭게 일으키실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래서 요즘 다시 한번 이 존 파이퍼 목사님이 이 코로나가 일어나자마자 쓰신 통찰력 있는 책이죠. 이 Coronavirus and Christ, 코로나 바이러스와 그리스도. 이 책을 계속 제가 읽고 있는데 거기서 계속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이 코로나의 이런 상황 가운데 도대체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하나님의 주권은 과연 어떻게 되는 것인가?
그러나 정말로 하나님이 이 시대 가운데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은 이것이 아닐런지요. 너희가 정말 이런 상황에서도 너의 믿음을 지킬 수 있겠느냐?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너의 신앙을 지킬 수 있겠느냐? 너의 믿음을 지킬 수 있겠느냐? 이것을 실존적으로 우리 각자 각자의 인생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도전적으로 질문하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상황에서 영의 전쟁을 요한계시록은 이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이는 세계에 강력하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아마게돈 전쟁으로 묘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아마게돈이라는 원어를 우리가 살펴보았죠. 아가 사이고 마게돈이 므깃도이기 때문에 직역하면 므깃도 사이. 그러나 문맥적으로 크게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어떻게 해석될 수 있습니까? 유브라데 강과 므깃도 사이. 그러니까 지리적으로는 지금의 중동을 나타냅니다. 자, 아마게돈 전쟁 마지막 때에 사단의 세력들이 아주 연합해서 총공격해 들어오는 전쟁이고, 나의 믿음을 무너뜨리기 위하여 나의 신앙을 파멸시키기 위하여 총공격해오는 전쟁인데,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사단도 하나님을 흉내내면서 대적합니다. 하나님의 삼위일체를 흉내내죠. 일단 용이라고 하는 사단이 있습니다. 사단은 그 이름이 성경에는 네 가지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사단, 용, 온 천하를 꾀는 자, 그리고 마귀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용이라고 하는 사단이 있고 사단 마귀의 그런 명령을 따르는 짐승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마리의 짐승이 올라오죠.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있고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있고, 이 짐승의 수, 짐승의 이름, 짐승의 표 666을 통하여 이 경제 영역에 있어서 강력한 영향력을 미치고 주의 성도들을 핍박할 것이다. 그래서 오늘 또 이 짐승, 적 그리스도의 역할을 감당하는 이 짐승의 수하가 있는데 바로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이 셋이 연합해서 활동하는데 이 세 영이 만국의 그런 왕들을 다 불러 모아 전쟁을 일으킵니다. 자, 아마게돈 전쟁은 우리가 계속 살펴보았지만 두 가지 해석의 방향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해석의 방향은 무엇이냐면 세대주의적 해석이에요. 두 번째 방향은 무엇이냐면 바로 상징주의적 해석입니다. 상징주의적 해석을 우리가 현실주의적 해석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럼 우리가 상징주의적, 현실주의적 말이 연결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러나 연결이 됩니다. 한번 떠올려 봅시다. 세대주의적인 해석은 이 아마게돈 전쟁을 역사의 마지막에 일어날 마지막 전쟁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중동에서 일어날 것이다.
그러나 상징주의적, 현실주의적인 해석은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 아마게돈 전쟁이 우리 일상적인 삶 가운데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가지 해석 다 중요하다. 두 가지 해석 다 우리가 붙잡고 가야 한다라고 우리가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성경은 잘 들어보세요. 특별히 요한계시록은 종말, 말세를 언제로부터 카운트하냐면, 이 말세라는 기간을 언제로부터 카운트하냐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시점부터 말세, 종말의 시간을 카운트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종말의 시대를 이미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게돈 전쟁이 앞으로 역사의 마지막에 일어날 전쟁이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이게 세대주의적인 해석이라면 우리의 삶의 일상 가운데 일어나는 이미 시작되어진 전쟁이다. 우리가 이 둘 다를 붙잡고 가야 합니다. 사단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특별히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영향력, 언론과 미디어가 교회를 극렬하게 핍박할 것이다. 그래서 얼마나 교회가 이 언론과 미디어에 의해서 잘못된 모습으로 계속 공격당하고 있습니까? 몰상식한 집단, 비이성적인 집단, 이기적인 집단, 맹목적인 집단, 굉장한 그런 편견을 계속 교회의 세상의 언론들이 그렇게 교회를 그렇게 핍박할 것이다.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들의 입에서 나오는. 그래서 우리가 정리하자면 아마게돈이라고 하면 미래에 일어날 마지막 전쟁 3차 세계대전이라고 우리가 바라볼 수도 있고, 동시에 바로 나의 현재 내 삶에 일어나고 있는 영적인 전쟁이다. 이렇게 둘 다를 우리가 붙잡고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사단의 공격이 집요하고 강력해질 것입니다. 이 공격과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15절의 말씀이었어요. 우리 다시 한번 집중해서 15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으려면, 마지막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으려면, 주님의 보좌 앞에 부끄러운 구원을 받지 않으려면 너희가 그리고 이 영적 전쟁을 승리하려면 두 가지를 해야 한다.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깨어 있어야 한다. 자, 깨어 있다라는 것은 바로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셔야 합니다. 기도함으로 깨어 계셔야 합니다. 두 번째, 자기 옷을 지킨다라는 것은 사명을 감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각자 각자가 처한 그 교회에서 여러분에게 주신 돌짝밭 사명이 있을 것입니다. 그 사명 감당할 때에 그 자체가 영적 전쟁에서 이미 승리하고 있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단의 마지막 공격은 상당히 강력하겠지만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오늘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반드시 승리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반드시 부흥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일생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몸된 성전이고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바로 여러분들 각자 각자이기 때문에, 물론 내가 나를 바라보면 그렇게 보이지 않겠지만 하나님 그렇게 바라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 각자가 흩어진 교회이고 흩어진 그리스도의 몸인 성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생도 하나님이 반드시 일으킵니다. 부흥의 파도는 여러분 일생 가운데 반드시 몰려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환상을 보라고 이야기합니다. 비전을 보라고 이야기합니다. 현실만 바라보면 우린 땅 파고 들어가 죽어야 할 것입니다. 사도 요한 그 자체가, 그리고 이 요한계시록의 성도들 자체가 이미 냉혹한 시절을 이기게 할 환상을 바라봅니다. 그 환상, 놀라운 비전, 바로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승리가 바로 나의 승리가 됩니다. 여러분 삶에 갈등이 있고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문제 없는 교회가 있을까요? 갈등 없는 교회가 있을까요? 있겠죠. 그러나 그건 죽은 교회입니다. 생명이 있으면 갈등이 있고 생명이 있으면 문제가 있습니다. 만약에 문제가 없고 갈등이 없다면 죽은 거예요. 죽은 교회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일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갈등이 없고 문제가 없다면 여러분들의 생명력이 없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능히 극복할 줄로 믿습니다. 갈등이 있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능히 그것을 새롭게 해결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품고 이 코로나의 시련 가운데 주님 앞으로 다시금 달려나가는 귀한 예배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축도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묵상하였습니다. 아마게돈 전쟁, 마지막 전쟁, 그러나 우리 일상의 전쟁이기도 합니다. 둘 다를 붙잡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우리가 반드시 환상을 바라보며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을, 세상이 교회를 핍박하는 것을 이상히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마지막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감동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로 더 가까이 다가가는 예배자들로 우리 영적 전쟁을 수행하며 깨어 기도하고 우리의 사명을 감당함으로 그렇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성령으로 감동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제 축도로 오늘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구속의 은혜와 지극히 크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하심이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심령들 하나하나 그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주 발 앞에 신을 벗고 기도하리 불을 주소서. 성령으로 연단받은 불의 사람 되게 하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태우소서 부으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